What's up, what's up, what's up, what's up? 섭둥이들, 제가 오늘 러시아를 가거든요. 대한민국 대 스웨덴전을 보러. 얘는 왜 따라온 건지 모르겠어요. 너 솔직히 말해, 이거 약간 항의하는 거지. 자기 안 데리고 간다고.
아니에요.
오늘 주말인데 굳이 나 가는데 배웅해주러 왔어요. 인성이 돼 있는 친구예요. 월급을 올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너 이러려고 왔지?
아니 아니 아니, 농담이에요.
너 점수 딸러 갔네. 오전 아홉 시까지 A 카운터로 모이기로 했는데 좀 일찍 도착해서 간단하게 삼각김밥 먹고, 지금 여덟 시 사십오 분인데 십오 분 남았는데 미리 좀 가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본 갈 때만 해도 이 터미널 없지 않았냐?
그땐 짓고 있었죠.
A가 어디야? 일 등석 프레스티지석?
아, 부러워진다 갑자기.
야, 나 오늘 비즈니스 타는 거야? 내 인생 처음으로? 카스 광고사에서 이제 A로 오라 했는데 일 등석인데요? 아닐 수도 있어. 그냥 모이는 장소만 A로 오라는 걸 수도 있어. 아니야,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 카스 정도면은 대기업이니까 비즈니스 끊어주셨을 것 같은데?
대기업이죠.
비즈니스였으면 좋겠다. 왜냐면 모스크바까지 비행시간이 아홉 시간이거든요. 그 모스크바에서 내려가지고 니즈니노브고로드. 이거 발음하기 왜 이렇게 어렵냐?
러시아어라서요?
오우 예, 안 늦었어 오늘은. 깡쪙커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말레이시아 때 만났는데 또 만났네요. 우리 오늘 비즈니스 타는 거?
비즈니스 탄다고?
진짜로?
아닐걸? 우리 이코노미걸?
그럼 그렇지, 내가 비즈니스를 탈 리가 없지. 여기 A가 프리미엄 체크인이라서.
아, 나도 나도 솔직히 여기 보고 뭐지?
그리고 저기 보니까 무슨 일 등석짜리래.
설마 거짓말처럼?
에이, 아니 여기 사람이 없으니까.
아, 몰카네. 카스가 우리 몰카했네. 몰카야 이거 몰카.
아니야.
A에서 뒤집으면 H. H까지 가겠네. Hello 현석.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카스에서 광고 용품들을 주셨는데 티셔츠에 뒤집어버려 써져 있고, 여기도 뒤집어버려 써져 있고, 이게 국내에서밖에 안 나와가지고 각자 챙겨가라고 이렇게 챙겨주셨습니다. 와이파이도 챙겨주셨고 <laughs> 저렇게 카스 깃발도 주셨어요. <laughs> 전세계 카스를 알려라. 에이오엠지랑 카스랑 콜라보레이션 했나봐요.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월드컵을 직접 가서 보는 게 버킷리스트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축구를 잘 안 봤던 사람이라서 그런지.
아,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러시아 가서 월드컵 보러 간다니까 사람들이 되게 부러워하더라고요. 마블 너 축구 광이잖아, 광팬. <laughs> 아니 나 니 데려가고 싶었는데 안 된대, 편집자 데려가는 거. 나만 잘 카메라에 담아올게. 편집으로 봐. 드디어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가는데 비즈니스 타고 싶다. 비즈니스 타려면은 삼백오십만 원을 더 내야 된대요.
안녕하세요.
<laughs> 고알레님 스마트 시대입니다. 신기해. 짜잔. 짜잔. 잘가. 스마트하다. 러시아 음식이 느끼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매운 걸 챙겨. 출국 심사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스크바에서 만나요. 현재 시간 여기는 다섯 시 팔 분입니다. 한국이랑 시차가 여섯 시간 차이. 여행은 진짜 다 좋은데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지하철 비슷한 걸 탔습니다. 이거 타고 삼십 분 가서 또 이제 버스 타고 십 분 정도 간 다음에 또 이제 기차를 타고 여섯 시간을 가면 이제 호텔에 도착합니다. 한국에서 여섯 시간이면은 부산 왕복할 수 있습니다.
네, 아니 무궁화호 타고 부산을 가요.
네, 이만큼 러시아가 이제 땅이 넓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엄청 넓습니다. 와우, 이제 러시아를 진짜 온 것 같아요. 지하철 인테리어가 되게 고급스럽네요. 지하철은 한국하고 별 다를 게 없습니다. 네. 형 그거 같아요. 지하철 잡상인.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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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한국에서 온 물건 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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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 원 골라 골라.
이게 어떻게 지하철이야. 너무 이뻐. 샹들리에 사라라 사라라라라라 샹들리에. 이거 우리 집에다 달아놓고 싶다 이거. 자, 드디어 여섯 시간짜리 기차를 타러 왔습니다. 버스는 생략됐고요. 이 기차에 침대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여섯 시간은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침대가 있어서. 기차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해리포터에 나오는 약간 방 있는 기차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러시아 사람 들어온 줄 알고. 이 위에가 침대네. 이게 침대네.
아, 위에도 침대네.
아, 이걸 펴서 여기서 잘 수가 있네.
어, 음, 아, 야, 너 여기 올라와서 현석아.
음. Be careful. 오케이. 아, 이렇게. 어. 개꿀. 저거 침낭 아니에요, 침낭? 뭐죠, 진짜? 베개야, 베개.
아, 그냥 베개인데?
아, 베개인데 뭐 굳이. 네.
침낭이 아니네요, 베개네요.
네네네.
치약 칫솔도 있네. 그러니까 치약 칫솔, 슬리퍼.
나 내 거 몸이.
뭐 에어컨 없나? 오.
Путешествие и благодарим за то, что вы выбрали нас в попутчики.
이거 봐봐, 뭐 에어컨 바람 색깔. 맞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어, 뭐 나오 나 나왔네.
물 나오는 거 아니에요?
뭐 바람 나.
뭐, 뭐 나와, 뭐 나와.
Gas carriages.
뭐 바람 나오지 않아 지금?
For any information on the carriage,
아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여기. 오, 뭔 소리다.
기차 가는 소리잖아.
아 그러네.
살려주세요.
어 나온다. 오!
야! 자, 가위바위보 해갖고 진 사람 두 명이 그러면 카드 내기 합시다. 카드 몰빵 어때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럼 이거 하자고 한 사람이
넌 야.
아니 두 분 중 한 분 몰빵 하셔도 되잖아요.
아니 형님 아까 멋있게 샀으면 됐잖아요. 이거 지금 뭐예요?
지금 표정이 왜 이러세요?
왜 너는 형이라고. 야,
아 뭐예요 이게? 아니 뭣도 없고 이거 지금
뭐 없어도 돼. 어?
아메리카노.
네, 저도 아메리카노.
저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네.
나는 커피 안 마셔.
나 커피 안 마셔.
초코.
<laughs> 와, 이분은 돈 아끼시네.
아니 아니야. 초코가 더 비싸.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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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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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슬리파 슬리파 아줌마.
온다 온다. 진짜.
아 어그로 끄는 것 같은데.
어, 어그로인데?
어, 진짜 억울하다.
끄는 소리가 안 들리는데.
진짜 억울하다. 봐봐. 진짜 동현 씨가 봐봐.
어 온다 온다.
진짜라니까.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내가 근데 동현이가 이렇게 얘기하더라도 안 믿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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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에이 사람들 또 주작치네.
아, 빨리 와봐.
와봐. 진짜 봐봐. 진짜 봐봐.
아.
어.
저희가 알아듣든 말든 계속 러시아로 얘기하시는데 영어를 안 쓰세요. 어떡하지?
With meat.
뭐 뭐야? 뭐를 했어? 얘기를 해줘요.
Eat for you. One for you.
여러분들 알고 보니까 각 방마다 기내식처럼 음식을 고를 수 있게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그것도 모르고 계속 우리가 먹고 싶은 것만 계속 주문하려고 지금 해가지고 여기 직원분이 되게 답답해 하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아우 힘들어 힘들어. 아 형님. 형님 사실 돈 냈더니 사람을 죽이려고.
초코 바나나 칩 트윅스.
팔 팔드?
아 이거 아, 아무도 안 먹는 거니까 먹어봐라. 약간 이런 느낌인가?
진짜 바나나에 초콜릿 바나는 건데?
바나나 킥.
두 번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솔직히. 그냥 한번 경험.
러시아 육포.
한국 육포 생각하면 안 돼요. 짜요.
감자탕 고기 말린 거예요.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드디어 먹을 게 도착했어요. 한 두 시간 만에 온 것 같은데. 우후.
다섯 시 경기야, 다섯 시 경기.
와 지금 호텔식은 개쫄 거고 호텔 좋던데?
음? 약간 느끼한 카레다. 솔직히 맛있진 않아요. 아 근데 여행 오면 좋은 게 집에서는 하루 한 끼를 먹는데 나오면 삼시세끼 이렇게 챙겨 먹으니까 좋아요. 아 근데 러시아어는 배우기 진짜 힘들겠다.
그리고 너무 영어가 필수 과목이 아닌가 봐요 여기는.
너무 어려워. 맞아 맞아. 미니 식빵.
작년 여름 제가 해머리 댁에 놀러갔을 때 얘기입니다. 키가 아주 커 보이는 여자 하나가 담벼락 너머로 지나갔습니다. 그렇다는 건 저 여자 키가 이 미터가 방귀 낀 사람.
나,
뭐 누구야?
나 니마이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니마이 아니야.
야, 나 맞다 봐. 나 진짜 아니야.
아, 근데 누, 누구야 진짜.
나 아니야.
아!
아, 잠깐만.
살려줘! 이게 제일 무서워. 아, 살려줘!
가스 가스 가스.
야, 방구 낀 놈의 성낸다더니.
꼈으면 꼈다 그래.
나 진짜 아니야.
나 이거 문 안 열려.
아, 나 진짜 맡아.
나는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야, 그럼 서로 엉덩이 냄새 맡아보자.
지금 막 하지 마!
형이네.
나 아니라니까. 난 꼈, 꼈으면 꼈다고 하지.
형 나가니까 냄새 안 나는데 갑자기?
어떻게 이런 냄새 나지?
아니 솔직하게, 야, 이거 카메라 꺼봐. 솔직하게 말하자. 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진짜
저도 진짜 아니에요.
껐어 나.
진짜.
누구야?
나 진짜 아니라니까?
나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냄새 훅 올라와서 와.
진짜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야. 어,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새벽 두 시고요. 새벽 다섯 시에 나와서 하루하고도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여긴 새벽인데 초저녁 같아요. 아, 또 버스 타죠? 도대체 언제 도착하는 거죠? 아, 아, 아 뭐예요? 클럽 버스인가요? 몰카가 분명해. 원래는 버스 타고 저 안쪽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막아버렸어요. 갑자기 막았어요, 갑자기. 원래 안 막혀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봐서 새벽 두 시 반이야. 공기가 좋네요. Thank you, have a good day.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쉐라톤 호텔. 오늘 저희가 묵을 곳이고요. 이제 월드컵 응원하러 오신 분들이 많이 묵는 호텔인 것 같아요. 어, 죽을 것 같아. 현재 시간 새벽 세 시 십 분. 방까지 들어가려면 한 삼십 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저희끼리 온 게 아니라 이제 카스 마케팅 쪽도 오시고 여러 방면으로 섞여 있기 때문에 개인 플레이는 일단은 힘들 것 같습니다. 약간 수학여행 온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빨리 자고 싶습니다. 비행기에서도 잘라고 하면은 밥 먹으라고 깨우고, 내려서도 자려고 하면 밥 먹으라고 깨우고, 이래서 집 나오면 고생한다는 말이 왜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오, 드디어 체크인을 완료했습니다. 로비에서도 한 삼, 사십 분 걸렸네요. 현재 시간은 새벽 네 시고요. 세 시간 있다가 또 일어나야 됩니다. 어? 침대가 하나네? 아, 욕조가 없어!
아니 왜 이렇게 밝은 거야 도대체? 난 이해가 안 되네.
여기 사람들은 밤에 잠 어떻게 자, 밝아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말이 안 돼.
아, 여러분들 오늘 너무 피곤해서 좀 잘게요. 좀 이따 봐요.